네. 이번에는 자유한국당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며칠 전에 재선인 김태흠 의원이 중진 험지 출마를 요구하는 개인 성명을 발표를 했고요. 그다음에 초선 유민봉 의원은 자신의 불출마를 선언하면서 당의 혁신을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초선 의원 44명 명의로 성명이 나왔는데요. 중진들에게 큰 정치를 요구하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자유한국당 안에서 혁신 주장이 계속 릴레이로 나오고 있는 건데요. 어제 이 초선 의원들의 성명을 주도를 했던 분입니다. 이양수 의원 연결해서 입장 들어보겠습니다. 의원님 나와 계시죠?
예, 안녕하세요. 이양수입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의원님. 이 성명은 언제부터 준비에 들어갔던 거예요?
성명은 그 김태흠 의원께서 지난 4일에 그 한국당 혁신을 위해서 이제 고언을 하셨죠.
네. 네네네.
그때 이제 그 초선 의원님들 몇 분께서 저한테 이제 연락을 좀 주셨어요.
네.
초선 의원들이 한번 모여서 우리 김태흠 전 최고위원이 이야기한 것에 대해서 논의를 해보는 게 좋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제 저희 초선 의원 단톡방 전체 초선 의원들이 계신 단톡방인데 거기다가 이제 공지를 해서 만나보자.
예.
그리고 이제 만나가지고 어제 우리가 총 44명인데 어제 한 26명 정도 의원님들이 참석하셨어요.
네.
그래서 아침에 허심탄회하게 또 다들 결연한 분위기였고 위기의식이 가득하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솔직하고 좀 아주 진심 어린 그런 얘기들이 오갔고 그 내용을 정리해가지고 오후 1시 45분에 이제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음. 음. 네. 근데 아무튼 성명 내용에 그 단 한 명도 이의를 제기한 바가 없습니까?
단 한 분도 이의 제기를 안 하셨고요.
네.
왜냐하면 성명 내용이 이제 그 어제 아침 7시 반에 나왔던 이야기들이 첫째가 이제 그 보수 대통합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그랬더니 이제 중도를 아우르는 우리 그 보수 통합이 돼야 된다.
네. 음. 음.
이제 거기에 한 분도 이의를 안 다셨고, 두 번째로는 이제 김태흠 최고가 얘기하는 인적 혁신 문제인데 인적 혁신을 해야 된다.
네. 음.
우리가 지금 이 얼굴들 그대로 내년 총선 나가면은 필패다.
네.
그런데 중진들한테만 그러면 다 험지로 나가라 그러고 우리는 책임 안 져도 되냐.
네네.
우리 초선 의원들도 당에다 백지 위임을 하자.
어.
험지로 나가라면은 나가고, 그다음에 낙천되더라도 그게 받아들이고 백의종군 하자.
예. 네네.
그런 이제 얘기들이 크게 두 갈래가 나왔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다 정리를 했죠.
네.
그래가지고 1시 45분 성명 발표하기 전에 전 의원님, 초선 의원님들 44분한테 그 성명서를 보내드렸어요.
음흠.
그래서 이견이 있으신 분은 조정할 테니까 제출해 달라 했는데 다들 동의하셔가지고 그렇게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예예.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성명 내용을 보니까 그래서 험지 출마라고 하는 아주 명시적인 표현은 없고요.
네. 네.
큰 정치 이런 식으로 약간 완곡한 표현이 있던데 뭐 특별히 용어 선택을 그렇게 하신 이유가 뭘까요?
예, 험지라 그러면은 마치 잘못한 사람들 그 귀양 보내는 그런
<laughs> 예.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사실 중진 의원이라는 게 정치를 오래 하셨기 때문에 중진 의원님들은 공도 있고 과도 있거든요.
네, 네.
그런데 그 과만 가지고서 귀양 보내는 식으로 하는 건 좀 곤란하고 저희가 이제 그 정중하게 부탁을 드린 겁니다.
네, 네.
국지전에서의 승리가 아니고 당과 나라를 구하는 수도권과 같은 전략적 요충지, 전략적 요충지에 우리 다선 의원님들, 중진 의원님이 나가주신다면 뭐 초선인이나 이름 없는 사람들이 나가는 것보다는 훨씬 더 승산이 높아지니까 그것이 이제 구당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부탁을 드린 거죠.
네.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홍준표 전 대표는 고향인 창녕, 그다음에 김태호 전 의원 같은 경우는 고향인 거창, 그다음에 이인제 전 의원은 뭐 논산, 이런 출마를 저울질하고 있다는 보도에 기초해서 질문을 드리면 이런 분들의 이런 어떤 고향 출마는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판단은 분명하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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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초선 의원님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판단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소위 잠룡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전략적 요충지인 수도권에서 큰 전쟁을 한번 치러주시는 것이 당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또 본인들한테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예, 예.
예, 그분들 이름에 걸맞는 데 가서 싸우셔야지 그 고향 가서 당선되면은 뭐 당연히 당선되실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의원님 궁금한 게 김태흠 의원 성명도 그렇고 유민봉 의원 성명도 그렇고 초선 의원들의 성명도 그렇고 공통분모가 뭐냐면 중진이거든요.
네.
지금 초점이 중진이 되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네. 그 저희 성명서에는 사실 중진 의원이란 뭐 그거보다는 선배님이라고 표현을 해놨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 초선 의원들도 백지 위임을 통해서 자기 희생을 담보할 테니 재선급 이상도 다 전원.
예. 아, 재선도 포함이 된다.
네.
예.
그러니까 우리 당의 현역 국회의원이라면은 누구든지 다 그 백지 위임을 통해서 자기 희생을 바탕으로 해야지만 내년 총선을 이길 수 있다.
네. 음. 음.
그리고 여기에는 현 대표인 황교안 대표도 마찬가지다. 예외일 수는 없다. 예, 여기 보면은 현재 당 지도부, 이제 가장 핵심인 분이 우리 황교안 대표신데, 황교안 대표께서도 편한 길, 꽃길 가시려고 하면 안 되고,
예, 예. 네. 아, 험지 출마해야 된다고 보세요?
예, 수도권의 전략적 요충지로 출마를 해야 된다.
지역구로 해서. 예를 들어서 종로 같은 데 나가야 된다고 보시는 겁니까?
네네. 종로다 어디다라고 뭐 제가 뭐 단정 지을 수는 없겠죠. 그거는 뭐 공천관리위원회에서 결정할 문제인데, 아이, 그거 그렇게 하면은 뭐 저희 희화되고 그건 장난에 불과하기 때문에 전혀 안 되죠.
강남 3구는 아니겠죠, 그래도. <laughs> 네. 아, 아무튼 황교안 대표도 솔선수범 차원에서 뭐 예를 들어서 서울의 그 이제 그 어려운 지역구 이런 데 골라서 그러니까 출마를 해야 된다는 입장이신 거고요.
예, 우리 당이 정말 접전을 벌릴 수 있는 상징적인 데 가서 싸움은 장수가 하는 거라는 얘기, 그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이 적극 나서 주셔야 된다 하는 얘기를 다 했기 때문에 뭐 어떤 분들이 뭐 특정 계파를 얘기하시는 분이라든지 뭐 이렇게 좀 억울해 하시는 분들 계신데 뭐 충분히 이해합니다.
예.
이런 분위기 이해하는데 그래도 저희가 큰 틀에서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년 총선 우리가 어떻게 치르겠어요.
알겠습니다. 네. 근데 중진 가운데 알겠다.
네.
그럼 나 불출마할게. 내지 나 험지에 나갈게라고 선언하는 의원이 아직 한 명도 없거든요.
네.
왜 그럴까요?
이제 점차 나오시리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저희가 이제 성명 발표하고 나서 이제 복도에서 만나신 분도 계시고 사무실에서 만나신 중진 분들도 계시고 이런 분들이 다선 의원이신데 수고했다, 초선들이 애썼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면서 그래 초선들이 할 일 했다 이제 그러시면서 뭔가 이제 그 스스로 이제 그 준비도 이렇게 하시는 그런 그 느낌을 좀 받았어요.
네. 네, 네. 예. 예.
그래서 뭐 정치인이 사실 자기 희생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특히 지역구 의원들은 자기 지역구 그 주민들과의 또 관계가 있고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저는 점차적으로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될 거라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 문제는 그 정도로 가름하고요. 지금 보수 대통합 문제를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황교안 대표가 어제 통합협의기구 준비를 위한 실무협의팀 구성을 하면서 의원님하고 홍철호 의원 두 분을 지금 그 이제 지목을 그러니까 임명을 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언론의 분석은 홍철호 의원은 이제 유승민 의원의 이제 그 아마 바른미래당 쪽을 그러니까 커버를 할 것 같고 의원님은 우리공화당 쪽일 것 같다.
네.
왜냐하면 홍문종 의원하고 또 이제 인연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던데 맞습니까?
그리고 너무 약간 기계식으로 <laughs> 그냥 뭐 인간관계로만 판단을 하신 것 같고요.
<laughs> 예. 네.
중요한 건 우리 당이 그 통합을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추진하느냐가 중요하겠죠.
네.
예, 그거에 근거해서 이제 <laughs> 각자의 임무를 결정하셔야 되는데, 사실 그 홍철호 의원이 이제 그 실무팀으로 이제 확정이 됐는데, 예, 뭐 다른 분들이 저를 찍은 게 아니고 홍철호 의원이 저는 이양수 의원하고 같이 이 통합 실무 협의를 하고 싶다 하셔갖고 제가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맡게 됐다 그래요.
네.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홍철호 의원하고 이제 저하고 뭐 평상시에 친하고 그 다음에 생각 같은 게 좀 잘 맞고요.
예.
그리고 이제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홍철호 의원님이 그 바른미래당 의원님들도 잘 알고, 근데 저도 사실은 바른미래당 의원님들하고 친하거든요.
예.
그 뭐 오신환 의원, 뭐 지상욱 의원, 뭐 유의동 의원님 이런 분들이 저하고 나이대가 예, 조금씩 위아래 이렇게 친하게, 그래서 친하게 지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의원님, 그런데 지금 문제는 그 황교안 대표가 이제 보수 대통합 제안을 했을 때 당장 우리 공화당에서는 탄핵 5적부터 정리하라고 그러니까 성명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거 정리가 그러니까 제대로 되겠습니까?
네네네.
탄핵의 강을 건널 수 있겠습니까?
탄핵의 강은 무조건 건너야죠.
사실 우리 그 지금 보수 세력이 내년 총선에서 과연 승리할 수 있느냐 이렇게 나눠져 가지고 그러면은 전부 다 부정적이거든요.
네. 예.
그 여론조사 결과에서도 나오지만 우리 자유한국당이 그냥 단일한 당 그리고 그다음 바른미래당 각자의 그 지지율을 합친 거하고 통합됐을 때 합친 거하고는 큰 차이가 있거든요.
네.
그만큼 국민들도 그리고 우리 지지층도 보수 세력 지지층도 통합을 기대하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어제 저희가 그 하태경 의원하고 인터뷰를 했는데요.
네,
하태경 의원 그 말씀은 그러니까 그 우리 공화당은 말할 것도 없고 자유한국당 안에서 탄핵은 잘못됐다고 주장하는 친박 세력도 정리가 돼야 이게 통합의 선결 조건이다.
네,
이렇게 주장을 하셨거든요.
네, 네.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이건?
예. 통합에는 사실 그 대도무문입니다.
네.
예, 이게 큰 길에는 길이 없다고 대통합의 길에는 딱히 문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 의견들도 다 받아들여서 하태경 의원님의 뜻도 다 받아들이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가능성을 만들어가는 것이고요.
네. 예.
원래 사실 통합은 뭐 우리 앵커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
아, 그럼요. 예, 예.
예, 말 그리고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이것이 통합이 더 어려워지고, 예, 그래서 아주 조심스럽게 그리고 서로 이심전심으로 그리고 지엽적인 거 빼고 큰 틀로 미래를 준비하는 거, 과거에 너무 사로잡혀 있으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그 자유한국당에서는 의원님하고 홍철호 의원 두 분으로 해서 이제 그 실무 협상팀을 구성을 했는데, 자 그러면 그 바른미래당이나 우리 공화당에서 counterpart 이야기가 좀 나왔습니까?
예. 네. 바른미래당에서는 뭐 유승민 그 의원께서 지금 counterpart를 뭐 구성을 하시겠다라는 식으로 언론에서 제가 본 것 같아요.
네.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뭐 counterpart가 만들어진다면 빨리 가서 이제 만나가지고 예, 뭐 이제 예, 논의를 진행해야 되겠죠.
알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말씀 여기까지 들을게요. 고맙습니다, 의원님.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자유한국당의 이양수 의원이었습니다.
이슈의 핵심을 꿰뚫는 예리한 시선. 믿고 듣는 진품 시사. 김종배 시선집중.